코나아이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맨발훈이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 2025년 8월 20일 수요일 오후 8시 39분 20초를 지나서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거두절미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1개월도 넘게 전에 자 바로 세력이 포착이 되어서 1차 파동에 대한 예상 세력 최고점 85,000원의 전량 매도하시고 2차 파동에 대한 예상 세력 매집 최저점 예상 세력 목표가 최고가 되기 바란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두절미하고 이 코나아이 제가 85,000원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85,000원. 예, 제가 소름 돋을 정도로 어때요? 거의 최고점에 여러분 타점을 잡아내었습니다. 그렇죠? 예상 적중을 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은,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제 영상입니다. 보시면 제가 이 시점에도 지금은 우량한 종목들로 일단 진입을 하고 진행을 하지만 결국에는 자, 장이 좀 일시적으로 빠질 수는 있다.
그래서
왜냐면 이 뉴욕 증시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단 일시적으로 빠질 수 있다. 그래서 바이오주로 잠깐 편입을 했다가 다시 또 우량한 종목, 그쵸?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타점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우리가 겨자씨를 심었다면은 농심 투자로 30배, 60배, 100배 결실할지 몰라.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런 얘기들 들었어. 이 종목 이만큼 갔더라 갔더라. 근데
자, 제가 뭐 여기서 말씀드린 내용은 결국 수익을 얼마나 극대화하냐. 편입하고 시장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갔잖아요. 포트가. 그게 되게 중요해요. 뻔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어려운 종목도 아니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뭐 현대로템, 이재명 대통령님 관련주 쿠콘, 지역화폐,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종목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중요하다. 뭘 통해서? 바로 정보 싸움, 대응 싸움, 손익비 싸움을 통해서 세력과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중요하다. 이 부분을 여러분 말씀드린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어때요? 결국에는 수익을 뭐든지 간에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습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을 조금만 먹고 조금만 수익 내고 나온다. 이게 새가슴 이렇게 조금만 겁을 금방 먹는 그런 투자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수익을 내기 좀 어려워질 수 있다. 이 부분을 그러니까 단타를 칠 종목과 어떤 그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은 다르다. 이런 부분 말씀드렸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리고 또 이제 코인 같은 거 하시면 큰일 납니다. 내재같이 영원에 수렴하면 이런 코인 같은 거 하면은 풍비박산 납니다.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이나 뭐 밈코인 이런 거 하시겠다 하면은 내재같이 영원으로 깡통으로 수렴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 마세요. 밈코인 같은 거, 알트코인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우리들은 지금은 이제 타점을 잡아야 된다. 잘 잡아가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코나아이 매매 대응 자료집 못 받아보신 분들, 지금 잠시 후에 여러분들 어떻게 받아갈 수 있는지 100% 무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아침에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트 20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8시 22분에 여러분들에게 아이비전웍스 1070원에 잡으셔서 1430원에 매도하세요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자, 아이비전웍스, 그죠? 아이비전웍스. 자, 소름 돋을 정도로 어때요? 예, 거의 최고점과 최저점을 잡아내면서 여러분들이 소름 돋는 타점 적중을 보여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KS 인더스트리 여러분들이 추천을 드려가지고 8시 30분에 1425원에 매수하세요, 1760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소름 돋는 이 타점을 잡아내면서 회원님들 100% 무료방에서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들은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어느 정도의 상승을 보냐, 이거는 저의 예상 시나리오지만은 이 설거지 직전 이 마지막 펌핑 랠리가 나와주면서 10bagger에서 30bagger의 2차 파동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펌핑 랠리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윗꼬리 아랫꼬리 달린 장대 월봉이 터져 나올 때 우리가 예상세력 매집가 최저가에 사서 예상세력 목표가 최고가에 매도를 해야지, 이때 들어가게 되면은 설거지 패배자 포지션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제 예상 시나리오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도 잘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코나아이 타점 잡아가시면서 똘똘 뭉쳐서 가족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저는 최소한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가지고 임하고 있다는 걸 말씀 좀 드리고요. 100% 무료인 만큼 압도적으로 수익이 난다면 현재 수익 인증 기본이자 의리로서 한 번씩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입장하시는 방법 100% 무료 입장입니다. 그래서 단탄한 스윙은 치지 마시고요. 깔끔하게 010-4836-5956의 번호로 숫자 1 또는 종목명 코나라고만, 코나 또는 1, 숫자 1 중에 하나 여러분 선택하셔서 010-4836-5956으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100% 무료 입장을, 이게 100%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 천지개벽이 일어나더라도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100% 무료 입장입니다. 예, 그래서 금전 요구 그런 거 조심하세요. 그래서 100% 무료 입장이고, 관망만이라도 해보셔서 실력 체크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지금 더워지고 더 덥지만 이제 일교차가 심해지는 날씨가 오고 있기 때문에 또 환절기, 또 감기 또 건강 유의하시고요. 여러분들 청강해 주시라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